푸틴과 트럼프 두 인물이 만났습니다. 그 만남의 의제는 다름 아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전쟁의 향방, 그리고 세계 질서를 뒤흔드는 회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만남에서 각자의 계산법은 분명했습니다. 먼저 푸틴의 계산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푸틴이 전쟁을 시작하며 내세운 목표, 바로 우크라이나 비무장화였습니다. 겉으로는 군대를 해산하라는 말 같지만 속뜻은 달랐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해 러시아를 위협하지 못하게 막겠다. 이게 진짜 핵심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들어가는 순간 나토 군대와 무기 기지가 우크라이나 땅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군사기지가 세워지고 미사일이 배치되고 나토 병력이 상주할 수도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죠. 모스크바와 불과 오백 킬로미터 거리, 즉 러시아 수도 바로 턱 밑에 나토 군사력이 배치되는 현실입니다. 푸틴 입장에서는 그것은 곧 자기 집 앞마당에 적국의 군대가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푸틴은 외쳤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절대 불가. 이것이 곧 비무장화의 진짜 의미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푸틴은 휴전을 거부했을까요? 왜 굳이 곧바로 종전을 원했을까요? 첫째, 휴전은 우크라이나에게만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휴전은 말 그대로 전쟁을 잠시 멈추자는 합의입니다. 그 사이 우크라이나는 무기를 다시 지원받고 병력을 충원하고 미국과 유럽의 지원을 재정비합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미 전장에서 승기를 잡고 있는데 굳이 적에게 회복 기회를 줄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둘째, 종전은 승리의 공식화입니다. 휴전은 단순히 멈춤일 뿐입니다. 누가 이겼는지는 모호합니다. 하지만 종전협정은 다릅니다. 전쟁은 끝났다. 러시아는 목표를 달성했다. 이렇게 국제사회의 문서로 남습니다. 푸틴이 원하는 그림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셋째, 국내 정치용 카드입니다. 푸틴은 종전을 통해 국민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전쟁 목표를 달성했다. 이제 평화다. 이 말은 단순한 선언이 아닙니다. 국민에게는 전쟁은 끝났다. 희생은 헛되지 않았다라는 보상 심리를 불러일으킵니다. 고통이 끝났다는 안도감, 승리했다는 자부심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푸틴은 바로 이 지점을 노려 권력 기반을 더 단단히 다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트럼프의 계산법을 보겠습니다. 회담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는 즉각 휴전을 말했습니다. 이건 우크라이나와 유럽이 바라던 방향이었죠. 하지만 회담 이후 트럼프의 입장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휴전은 의미 없다. 곧바로 종전으로 가야 한다. 이건 명백히 푸틴의 생각을 따라간 겁니다. 휴전을 건너뛰고 곧바로 종전 협상에 들어가자는 방식이었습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입장을 바꾼 이유는 겉으로 보면 평화를 위한 결단 같지만 속내는 조금 다릅니다. 무엇보다도 종전은 업적으로 남습니다. 휴전은 언제든 깨질 수 있는 임시 정지이지만 종전은 역사의 문서로 기록되는 사건입니다. 트럼프는 이걸 자신의 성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부담도 고려됐습니다. 전쟁이 길어질수록 미국은 무기와 돈을 끝없이 쏟아부어야 하고 국민들의 피로감도 커집니다. 종전은 이 짐을 단번에 덜어내는 선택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트럼프는 국내 정치적 실익을 노렸습니다. 내가 푸틴과 담판에서 전쟁을 끝냈다. 이 메시지는 미국 유권자들에게 강하게 각인됩니다. 힘으로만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협상으로 전쟁을 끝내는 지도자라는 이미지, 트럼프가 오랫동안 강조해온 강한 미국과 딱 맞아떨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미국의 보수층에게는 유럽의 전쟁에 미국 돈을 더는 쓰지 않겠다. 이 말만큼 달콤한 약속은 없었습니다. 종전은 그 약속을 실제 행동으로 보여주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즉, 트럼프의 계산은 단순히 외교가 아니었습니다. 국내 정치, 대중인식, 그리고 자신의 입지까지 모두 고려한 복합적 카드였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바로 노벨 평화상에 대한 꿈입니다. 내가 푸틴과 담판에서 전쟁을 끝냈다. 이 장면은 국제사회에서 트럼프를 평화의 중재자로 포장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만약 실제 종전이 성사된다면 트럼프는 단순한 업적을 넘어 노벨 평화상 후보로까지 거론될 수 있습니다. 종전 하나로 그는 정치적 실익과 대중적 주목을 동시에 얻고 이미 재선에 성공한 대통령으로서 자신의 역사적 위상을 더욱 굳히는 성과를 챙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유럽은 어떤 계산을 하고 있을까요? 유럽은 전쟁이 길어질수록 피해를 가장 크게 입는 당사국들입니다. 무기 지원, 재정 지원, 이 모든 게 결국 유럽 국가들의 세금으로 나갑니다. 게다가 에너지 위기, 난민 문제까지 겹쳤습니다. 겨울철 난방 걱정, 물가 폭등, 유럽 시민들은 이미 전쟁 피로감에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지도자들의 바람은 단순했습니다. 하루빨리 전쟁이 멈추는 것, 휴전이라도 좋다, 총성만 멈추자. 이것이 유럽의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갈라졌습니다. 푸틴과 트럼프가 단 둘이서 종전을 이야기하는 순간 유럽은 배제된 채 전쟁의 미래가 강대국 손에서만 결정되는 꼴이 된 것입니다. 유럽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 비용은 우리가 다 치렀는데 마지막 성과는 트럼프와 푸틴이 챙겨간다. 이 불만이 쌓일수록 유럽은 더욱 복잡한 처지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유럽은 하루라도 빨리 전쟁이 멈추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단순히 총성이 멎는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우크라이나에 대한 나토의 군사적 보장 없이 전쟁이 멈춘다면 언제든 러시아가 다시 공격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휴전은 내일의 전쟁 준비에 불과해집니다. 유럽은 이 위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휴전이 아니라 나토가 실제로 개입해 우크라이나가 공격당하면 우리가 함께 싸워주겠다는 약속이 뒤따라야 비로소 평화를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쟁 당사국 우크라이나의 계산은 무엇일까요? 우크라이나의 현실은 참혹합니다. 전쟁 전 오천만 명이 넘던 인구는 이제 이천칠백만 명 수준으로 줄어들었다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전쟁 이후 약 육백만 명이 유럽으로 떠났고 삼백만 명 안팎은 러시아로 건너갔습니다. 러시아 발표로는 칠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지만 이는 점령지 주민까지 합친 과장된 수치에 가깝습니다. 결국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흩어지고 돌아올 희망조차 사라져가는 현실입니다. 무기도 부족합니다. 미국의 지원이 줄어든 뒤 유럽이 대신 돈을 쓰고 있지만 첨단 무기 공급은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설령 무기가 있어도 총을 쏠 젊은이가 점점 줄어듭니다. 육십 세 이상까지 징집을 확대할 정도로 우크라이나의 병력난은 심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싸운다는 구호는 더 이상 힘을 얻지 못합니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우크라이나 국민 다수는 이길 때까지 싸운다가 아니라 가능한 빨리 타협해서 전쟁을 끝내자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크라이나가 영토를 잃고 전쟁을 끝내는 건 국민들에게 치명적인 정치적 상처가 됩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에게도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정리하면 우크라이나의 계산은 두 가지 사이에서 흔들립니다. 하나는 더 버틸 힘이 없다.
그러니 이제 전쟁을 멈추자. 다른 하나는 영토를 잃는 종전은 받아들일 수 없다. 바로 이 딜레마가 우크라이나를 가장 괴롭게 만드는 현실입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가 요구하는 안전보장과 영토 문제를 구체적으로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우크라이나에게 영토는 곧 주권입니다. 크림반도와 돈바스 지역을 러시아에 넘기고 전쟁을 끝낸다면 국민들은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아들, 우리 남편이 목숨 바쳐 지킨 땅은 뭐가 되느냐? 또한 안전보장 문제도 간단치 않습니다. 러시아가 다시는 침공하지 않겠다는 문서에 서명한다고 해도 과연 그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미국이나 나토 같은 강대국이 실제로 군대를 파견하고 우크라이나가 공격당하면 우리가 끝까지 함께 싸워주겠다는 약속 없이는 안전보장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바로 그 점, 즉 나토의 군사력이 우크라이나에 들어오는 그 자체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안전보장과 러시아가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은 서로 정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토와 안전보장이라는 두 가지 핵심 쟁점은 모두 마지노선에서 충돌하기 때문에 구체적 해법을 찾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여기에 유럽의 이해까지 더해지면 상황은 단순한 딜레마를 넘어섭니다. 우크라이나는 영토를 빼앗길 수 없고 러시아는 영토 확보와 나토 차단을 고수하며 유럽은 전쟁을 멈추고 싶어 하면서도 나토가 개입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즉 유럽이 원하는 평화 보장은 나토 개입을 전제로 하지만 러시아는 바로 그 나토 개입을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겉보기엔 모두 전쟁을 멈추자는 말로 들리지만 실제로는 전쟁 종식 방식을 두고 유럽과 러시아의 입장이 정면 충돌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축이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하면서 전쟁은 끝없는 트릴레마에 갇히게 되는 구조입니다. 미국은 과거 중동에서 이미 한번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끝없는 전쟁에 수조 달러를 쏟아붓고도 결국 얻은 건 피로감과 후퇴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민주주의 확산과 테러 종식을 외치며 전쟁을 시작했지만 미국은 아무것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현실은 끝없는 내전과 재건 비용만 산더미처럼 늘어났고 결국 미국은 두 손 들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 전철을 그대로 밟아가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버티고 우크라이나는 피 흘리고 유럽은 지치고 미국은 돈과 무기를 계속 퍼붓는 상황입니다. 결국 어느 순간 이 전쟁은 끝이 없다는 피로감이 미국 사회를 뒤덮게 될 것입니다. 그때 미국은 중동에서처럼 더는 감당할 수 없다며 슬그머니 발을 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공백을 푸틴은 집요하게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모두가 평화를 말했습니다. 푸틴은 종전을 말했고 트럼프는 협상을 말했고 유럽은 휴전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그 누구도 진짜 평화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푸틴에게 종전은 승리 선언이었고 트럼프에게 협상은 업적 쌓기였고 유럽에게 휴전은 자기 부담 줄이기였습니다. 모두 계산만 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평화는 절대로 계산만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을. 평화는 피와 희생, 그리고 양보와 신뢰라는 값비싼 대가 위에서만 가능해집니다. 정면만 보지 마십시오. 겉으로는 모두가 평화를 말하지만 뒤통수에는 각자의 이익만 가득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뒤통수에서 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건 평화를 향한 길이 아니라 또 다른 전쟁을 향한 계산일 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뒤통수 뉴스가 드러내는 잔혹한 진실입니다. 뒤통수 뉴스였습니다.